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해가 밝아서 또 출근을 합니다. 어, 오늘 이쪽에 약국이 문이 활짝 열려있네요. 아, 약들이 진짜 많이들 나가나 봐요. 하게 저같이 비빌대는 애들도 많으니까. 집에 갈 때는요, 저기 건너편에서 버스를 타고 가요. 이제 오늘은 아동복거리를 한번 그쪽으로 갈 거예요. 근데 어우, 저기 옛날에 아동복거리 떡볶이집하고 칼국수집 있었는데 코로나 이후로 없어졌어요. 어, 여기 럭키 실버라는 데도 있고요. 여기도 또 환전소가 또 있어요. 어, 여기도 액세서리집, 우주 패션, 여기가 우주상가 쪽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왼쪽으로 이렇게 쭉 가면 신세계백화점 나오고요. 한빛 패션타운. 예전에는 많이 왔었는데. 시계수리 밴드. 필요하신 분들은 오시고요. 안경점. 안경점은 삼천리가 최고예요. 이렇게 가는 길도 있고요. 아직 오픈 안 하신 분들 계시고요. 그런 거 걸치면 예뻐질 것 같고요. 액세서리. 아유, 저도 애기 어렸을 때 저런 거 막 이런 데 핀. 아유, 그땐 하나 더 날까 막 이랬었는데, 아유, 자주 오는 사람도 없는데 하나만 낳길 잘했죠. 여기서도 옛날에 신발도 사고 막 그랬었어요.
왜 세워, 세워서 찍고 와야 돼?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귀여워. 가와이. <laughs> 아, 머리띠. 머리띠 너무 예쁘다. 아, 매점, 매점, 매점도 예쁘고. 오랜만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살짝 좀. 아, 얼마만에 들어와 보는 거야? 문 안 연 데도 있고. 양말 예쁘다. 장사들이 요즘 안 되니까 좀 일찍들. 어머 귀여워. 외국인들 오셔갖고 사기도 하고. 음.
너무 예쁘죠? 귀여워. 인형놀이 하는 것 같아. 여기 주스 가게 있고요. 여기가 이쪽에 칼국수 집이 있었어요. 되게 유명하게 떡볶이집이랑 없어진 거예요. 여기도 아직 오픈 안 했네요. 아이들 모자집. 여기 매점 있고요. 여기는 아이들 뭐 실내복 같은 거. 아, 엘사. 여기 이렇게 쫙 있고요. 저는 이쪽으로 가서 저희 거래처 쪽으로 들렸다가 갑니다. 속옷도 있고 이렇게 문 안 연 데도 있고 고요하고 거룩하네요. 그만큼 말일돼서 아마 더 그럴 거예요. 제가 저희가 제가 좋아하는 언니가 있는 거래처 집 친절해요. 네, 네 분이 원래 되게 되게 잘 되셨는데 요즘 거래처를 조금 놓치셔서 속상할 수도 있어요. 여기 장갑 걸려 있죠. 여기 장갑. 여기는 시장에 도매 상인한테도 주고요. 바깥 도매도 주고 소매도 하고 그러는 곳이에요. 오셔서 많이 팔아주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있어요.
또 누구한테 피하라는 거야?
네, 신일사 피알하고 있습니다.
접대,
남대문에 제일 친절한 집.
접대도 와서 그러더니.
네, 소매하시라고. 많이 많이 하시라고. 이런 걸 직접 제작. 어머니들 제일 좋아하시는 거.
아니, 자기네 집에 와서 물건 사는 사람이 아니야?
아, 여기저기 남대문 일대를 다 홍보해요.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